팬들의 뜨거운 투표로 트롯 가수 탑 칠이 공개되었다. 가장 잘생긴 남자 트롯 가수의 일 위는 모두를 놀라게 했다. 트로픽과 팬카페에서 진행된 이번 투표는 십만 명이 참여했다. 팬들은 외모, 매력, 무대 퍼포먼스로 가수를 평가했다. 칠 위는 정동원. 이천오 년생의 트롯 신동으로 사랑받는다. 그의 귀여운 외모와 성숙한 보컬이 팬들을 사로잡았다. 정동원은 미스터트롯에서 주목받았다. 그의 서글서글한 미소는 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폭넓은 팬덤을 형성했다. 그는 이천이십오 년 제이디 일로 디지털 싱글을 발매했다. 그의 패션은 캐주얼과 세련미를 오가며 팬들의 사랑을 받는다. 정동원의 팬카페 동원사랑은 오만 명 규모다. 팬들은 그의 미소가 무대를 밝힌 몇 투표 이유를 밝혔다. 그의 오월 팬미팅은 삼천 명을 동원했다. 그는 무대 위 카리스마와 일상 속 소년미로 매력을 뽐냈다. 정동원은 팬들의 사랑이 내 에너지라고 말했다. 그의 순수한 외모는 트롯계의 국민 제재로 불린다. 육 위는 손빈아. 미스터트롯 삼 선으로 감성 보컬리스트다. 그의 부드러운 외모는 팬들의 심장을 저격했다. 손빈아는 하동 출신으로 소박한 매력이 돋보인다. 그의 깊은 눈빛은 무대에서 강렬한 인상을 남긴다. 그는 이천이십오 년 아버지에게 집을 선물해 화제가 되었다. 이 효심은 그의 따뜻한 외모와 조화를 이루었다. 팬들은 그의 얼굴은 진심이 담겨있다 고 평했다. 그의 팬카페 손에 손잡고는 칠만 명을 돌파했다. 그의 오월 콘서트는 오천 명을 동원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셔츠와 재킷으로 세련된 룩을 선보였다. 손빈아는 팬들이 나를 빛나게 한 고 전했다. 그의 외모는 트롯계의 감성 미남으로 불린다. 오 위는 박지현. 미스터트롯 출신으로 강렬한 외모가 특징이다. 그의 날렵한 턱선은 팬들의 마음을 흔들었다. 박지현은 무대 위 카리스마로 주목받는다. 그의 까만 눈썹과 선명한 이목구비는 팬덤을 확대했다. 그는 이천이십오 년 새 싱글 바람처럼을 발매했다. 그의 무대 의상은 모던과 클래식의 조화로 화제가 되었다. 팬들은 그의 외모는 무대를 압도한다고 말했다. 그의 팬클럽 지연별은 사만 명 규모로 성장했다.
그의 오월 팬 사인회는 이천 명이 몰렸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에서 부드러운 미소로 매력을 발산했다. 박지현은 팬들의 응원이 나의 힘이라고 밝혔다. 그의 외모는 트롯계의 카리스마 미남으로 불린다. 사 위는 김희재. 미스터트롯 준결승 진출자로 사랑받는다. 그의 밝은 미소와 훈훈한 외모가 팬들을 매료시켰다. 김희재는 무대 위 에너지로 유명하다. 그의 맑은 피부와 선한 인상은 팬들에게 신뢰감을 준다. 그는 이천이십오 년 드라마 오에스티를 부르며 활동을 넓혔다. 그의 캐주얼 패션은 젊은 팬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다. 팬들은 그의 미소는 치유력이다 고 평했다. 그의 팬카페 희재사랑은 육만 명을 기록했다. 그의 오월 공연은 사천 명을 동원했다. 그는 무대에서 청바지와 재킷으로 트렌디한 매력을 뽐냈다. 김희재는 팬들이 나의 햇살이라고 말했다. 그의 외모는 트롯계의 햇살 미남으로 불린다. 삼 위는 장민호. 미스터트롯 출신으로 성숙한 매력이 돋보인다. 그의 조각 같은 외모는 팬들의 심장을 뛰게 한다. 장민호는 사십 대임에도 불구하고 동안 외모로 화제다. 그의 부드러운 미소는 무대에서 따뜻함을 전한다. 그는 이천이십오 년 새 앨범 인생길을 발매했다. 그의 슈트 패션은 팬들 사이에서 민호 룩으로 불린다. 팬들은 그의 외모는 세월을 거스른다 고 말했다. 그의 팬클럽 민호 열정은 팔만 명 규모다. 그의 오월 전국 투어는 일만 명을 동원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우아한 자태로 팬들을 사로잡았다. 장민호는 팬들의 사랑이 나를 정게한다 고 전했다. 그의 외모는 트롯계의 영원한 오빠로 불린다. 이 위는 이찬원. 미스터트롯 일 위로 국민적 사랑을 받는다. 그의 청량한 외모와 밝은 에너지가 팬들을 열광시켰다. 이찬원은 맑은 눈빛과 환한 미소로 주목받는다. 그의 무대 퍼포먼스는 외모만큼이나 강렬한 인상을 남긴다. 그는 이천이십오 년 사랑의 콜센터에서 활약했다. 그의 캐주얼 룩은 젊은 팬들 사이에서 트렌드로 자리 잡았다. 팬들은 그의 외모는 무대를 빛낸다 고 평했다. 그의 팬카페 찬원찬은 십만 명을 돌파했다.
그의 오월 팬미팅은 칠천 명을 동원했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에서 따뜻한 매너로 사랑받았다. 이찬원은 팬들이 나의 별이라고 말했다. 그의 외모는 트롯계의 청량 미남으로 불린다. 일 위는 임영웅. 예상치 못한 결과로 모두를 놀라게 했다. 그의 부드러운 외모와 깊은 감성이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임영웅은 미스터트롯 우승자로 국민적 스타다. 그의 선한 눈빛과 따뜻한 미소는 전 세대를 아우른다. 그는 이천이십오 년 디지털 싱글 온기를 발매했다. 그의 무대 의상은 심플하면서도 세련미를 강조했다. 팬들은 그의 외모는 마음을 울린다 고 말했다. 그의 팬클럽 영웅시대는 이십만 명 규모로 최다다. 그의 오월 콘서트는 이만 명을 동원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카리스마와 부드러움을 동시에 보여주었다. 임영웅은 팬들의 사랑이 나를 만든다 고 전했다. 그의 외모는 트롯계의 국민 미남으로 불린다. 이번 투표는 트롯 가수들의 외모뿐 아니라 매력을 조명했다. 팬들의 열정은 그들의 스타성을 다시금 입증했다. 임영웅의 일 위는 그의 진심이 외모에 담겼음을 보여준다. 그의 미소는 팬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전한다. 정동원의 귀여움은 젊은 팬들을 매료시켰다. 그의 풋풋한 매력은 트롯의 미래를 밝힌다. 손빈아의 따뜻함은 팬들의 심장을 녹였다. 그의 효심과 외모는 완벽한 조화를 이루었다. 박지현의 카리스마는 무대를 압도했다. 그의 강렬한 외모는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 김희재의 밝은 에너지는 팬들을 웃게 했다. 그의 맑은 미소는 트롯계의 햇살로 불린다. 장민호의 성숙한 매력은 세대를 초월했다. 그의 동안 외모는 팬들의 사랑을 독차지했다. 이찬원의 청량함은 무대를 빛냈다. 그의 밝은 에너지는 팬들에게 기쁨을 선사했다. 임영웅은 외모와 감성, 퍼포먼스의 삼박자를 갖췄다. 그의 일 위는 팬들의 진심이 만든 결과다. 이번 탑칠은 트롯 가수들의 다양한 매력을 보여주었다. 그들의 외모는 노래만큼이나 팬들을 감동시켰다.